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예, 김장을 합니다. 김장을 해요. 비전농원에 김장을 합니다. 예, 배추를, 배추를 농사 졌는데 잘 된 것도 있고 쬐끄만 것도 있고 이렇게 안 돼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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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마다 못해 꼬갱이밖에 없는 것도 있고 무도 잘 된 것도 있고 또 예, 잘 안 된 것도 있고 쪽파는 좀 사왔고 대파가 잘 됐어요. 대파가. 예, 이제 김장을 좀 절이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배추를 이렇게 절일 때요.
예.
배추가 이렇게 좀 큰 거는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한번 벌려서 이게 넣어주고, 예, 여기 사이사이에 넣어주고, 예, 예.
아, 위에다만 있는 게 아니고,
근데 작은 거는 그냥 위에다만 던져도 돼요.
아,
왜냐면 작으니까 너무 폭 쳐놔도 안 되니까.
예,
배추를 이렇게 소금물을 타가지고 여기다가 소금물을 이렇게 탔어요.
예. 요, 요, 여기 소금물, 예, 예,
예, 예. 소금물을 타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조그만 배추를 이렇게 그냥 해놔도 되고, 타가지고서는 짭짜름하게 타가지고 여기다가 배추를 담궜다가 이렇게 빼서
예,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네, 무를 이렇게 저장하려고 하는데요. 신문지를 이렇게 한번 싸고요.
예,
그리고서 이제 이게 하면은 수분이 날아가요. 그래서 수분을 안 날아가게, 안 날아가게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한번
아, 예,
랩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이제 저장이 오래 가거든요.
예.
이렇게 단단하게.
아, 신문지로 싸고, 내비로 싸.
예, 예. 예, 예. 신문, 신문지로 이렇게 쌌잖아요.
예,
이거를 랩으로 또 이렇게 똘똘 말아 놓으면은 이쪽 저쪽으로 말아 놓으면 이제 얘가, 얘가요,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이게 수분이 안 날아가고 무가 싱싱한 대로 좀 몇 달 저장하면서 먹을 수 있어요.
예, 아, 예, 아, 예,
예, 그대로 이월, 삼월까지 먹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너무 추운 데 놓으면은 이제 무가 얼으니까요.
예,
예.
예,
절대 얼으면 이거 끝나는 거예요.
예,
얼지 않게 놔둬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장. 이게 농사진 거니까 그렇고 슈퍼 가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먹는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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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농사진 거 저장하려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더 저기 하면은 저기 스티로폴 박스 있잖아요.
예,
그런 데다가 음, 저장해놔도 되고요. 이 밖에다 놓으면은 얼어요.
예, 어, 그, 그렇지.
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실내에 좀 뭐 따뜻한데 조금 베란다 같은데 놓고 놓거나 아니면 시원한 방에 놓거나 창고에 놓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예, 예. 예. 예.
창고도 어는 데가 있어요.
아유, 그, 예.
우리 창고는 얼어요 바로. 그래서 우리는 실내가 추워서 <laughs> 실내에 놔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박스에다가 예, 박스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몇 달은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딱 돌돌돌 말아가지고 딱 싸서 박스에 탁 넣어서 저장합니다. 네, 무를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담궈서, 예, 물 담궈서 씻으면 되고요. 대파 쪽파도 역시 씻으면 되는 거고, 쪽파를 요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심는 거예요. 심어. 그리고 배추잎, 어, 꺼줄랭이하고 무 꺼줄랭이는 말려도 되는데요. 삶아서 말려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저장해놔도 한 두 달 먹어요. 그대로 있어요. 어, 덮어요. 이거, 이거를 그리고 덮어주세요. 그거를. 추운 날도 얼어, 예예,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추운 날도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그대로 있어요.
뭐 이렇게 덮,
예. 그대로 겨울 내내 싱싱하게 먹을 수 있어요. 간식으로 고구마를 먹습니다. 간식으로 고구마하고 홍합탕을 먹습니다. 홍합탕을. 배추는 이제 잘 절이고 있고 무하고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네, 배추 잘 절이고 있습니다.
둘, 셋.
저는요, 채를 이렇게 고운 채를 써요.
음.
고운 채를 가지고, 왜냐면 두꺼우면 먹기가 더 나쁘고 지저분해 갖고 곱게 해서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게 해갖고 채를 썰어요. 그러니까 한 배추는 별로 좋지를 않지만은 한 삼십 포기 정도? 삼십 포기 별로 안 좋은 걸로 한 두 쪽 나오게 하는 걸로 한 삼십 포기에서 삼십오 포기 정도 했을 때, 예, 무는, 무도 이게 이제 개수로는 어떻게 못 하겠고요.
예.
그냥 김치통으로 칠 때 김치통 한 통 정도?
예.
음, 그거 나오게만 쳐서 이렇게 채를 쳐서 그 같이 이제 양념을 버무려서 하고, 지금 이제 쪽파는 큰 단으로 해서 한 두 단 정도 했고, 어, 대파는, 어, 대파 단으로 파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걸로 칠 때 한 열, 열, 대여섯, 저기 몇 단 될 것 같아요?
예.
한 일곱 단?
예, 그 정도 돼요.
네, 일곱 단 정도 대파는 그렇게 했어요.
예.
이제 그리고 갓도 좀 뜯어와야 돼요. 이따가 갓을 좀 뜯어다가 하고, 그 생강 같은 경우는 그냥 심었으니까
어. 예. 예.
그냥 응.
허. 음.
심었으니까 그냥 뽑아서 그냥 어? 했고요.
예.
마늘 같은 경우는 응. 작은 거는 한 두 점 넣고 큰 거는 한 점 넣고, 어, 그리고 굵은 걸로 칠 때는 큰 거 한, 한 세 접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늘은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오늘 준비를 다 해놓고 내일 아침에 배추 씻으면서 바로 이제 버무려서 이제 김치통에 넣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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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감사합니다.